안녕.
너 편집할 때 다른 사람 닉네임 가려야 돼.
응, 안녕. 오늘은 브레이크인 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브레이크인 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브레이크인츠야?
가자.
근데
<laughs> 오늘은 로니티비와 같이 할 겁니다. 뭔 소리야? 아, 라부부. 응. 난 일요일에 여행 가. 다음 주 일요일.
아니네.
다음 주 일요일이야.
어디로 가?
양평. 야.
어, 나도인데.
오? 오?
나 바닷가 있는데.
나는 펜션 갈 거야. 나 바다를 싫어해.
난 바다 엄청 좋아해.
그 신발 안에 모래 들어가는 거 나 진짜 싫어해.
그거 나는 그거도 괜찮아.
어.
근데 너무 거기 바닷물이 끔찍해.
어머.
아예 너무 그렇잖아.
그렇긴 해. 뭐야, 누가 벌써 열쇠 찾았어.
빨리 가.
헐렁한 액자 찾고 있어. 금고리 찾아야.
이거 여기 이거 빼? 이건데 이거?
뭔데?
아, 이거는 홀라운 거 아니네.
그거 아니야.
어?
어, 이거다!
저는 결과에 걸렸네요. 우와, 그 비밀번호 찾자 이제.
그 지하실에 있어.
그 창고에 있을걸?
응, 지하실.
아니구나.
응.
언니 이거 몇 번 깼어?
나 이거 몰라.
깼었어?
어, 아마도? 아니야, 못 깼어. 아니, 몰라.
핑크색 방에다 갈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비밀번호 내가 찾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지? <laughs> 그거를 뺏어야겠어.
내가 찾았는데 감히 금고리 뺏으려 하다니. 피 없으면 말하세요. 힐해드릴게.
응, 힐러군.
어, 의사야.
서로 힐합시다.
네.
피달라.
피. 좋은 피자, 위대한 피. 크흠.
응, 괜찮아.
셸리 너무 작아. 이렇게 보면 셸리 안 보여.
응.
이렇게 하면 셸리 안 보여.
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점프하면 나는 앞머리까지 보여. 우와, 택배 기사다. 문 열어주자. 15, 4 모시기가 열어줘.
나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비밀번호 알아도 못하지 않나, 나?
어머! 금고 여기 있는데.
우와, 오케이, thank you.
아, 작은 피자 뭔데?
나 큰 피자다.
굴럽다.
냠냠.
구영이.
한 입만 먹었어.
어?
한 입만 먹었어.
응.
가자.
응, 안 볼 거야?
우리는 자러 가겠습니다.
왜 불이 꺼진 건가요? 아니, 불이 꺼지면 정전해야 합니다. 정전인데 왜 TV가 켜져 있어? 정전이면 TV도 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게임이니까 가능합니다.
어. 젤리 어디 갔어요? 무서워요. 물음표?
고양이를 함부로 만지지 않겠습니다.
함부로 만지는 스킵.
힘내야지. 스킵 가야 돼. 아니, 저 사람들 왜 스킵 안 눌러?
아니, 진짜. 안 되겠어. 스킵. 어.
근데 이거 소리 이거 꺼야 되지 않나? 이거 브레이킹. 이거 저작권 될 텐데.
어? Oh my god!
스케일 레리보다 더 무서운 저작권. 해주세요. 어, 나 숨을 수 있어, 이렇게. 은신할 수 있네.
나는 너가 투명하게 안 보여. 너는 그냥 쉘리야.
응. 이렇게 치면은 안 보이나, 저거. 못생긴 애들한테?
몰라. 나는 공격을 못했네. 아니, 나 다 안 샜는데 왜 에너지를 잃었대? 아니, 나 아까부터 자고 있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아까부터 자고 있었는데 밤샜대. 가자. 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에, 문 열어. 어떻게 열렸다.
일단 우리 방부터 막아야 돼.
응.
남의 방, 남의 방이 뭐, 우리부터 살아.
우리가 살면 그만이야.
죽을 수 없어.
어?
우리는 죽을 수 없어.
응. 그럼 다른 사람은 죽어도 되는 거야?
일단은, 아니?
다른 사람들도 죽으면 안 되지.
일단은 우리부터 살아야지.
어, 일단 우리부터 살아야지. 네네네네네네네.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 줄 알고.
<laughs> 저 사람들이 나쁜 사람일 수도 있지.
저 사람들도 악당일 수 있어.
사람으로 분장한 악당. 변기통, 하수구를 통해서 변기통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변기통도 막아야 돼.
이게 무슨. 나 나무 판자가 안 쓰러졌으면 몽땡이 필요하겠어.
나무 판자를 밟으면 됩니다.
안 돼요.
빼빼 이
그게 안 돼, 아예. 밟았는데 아예 내가 나무 판자 줄 수가 없어.
oh my god.
이제 이거 막으면은 새끼 오고 숨고 그런 거 아닌가?
응.
우리 옷장에 숨을까?
그래. 이거 맞고 다음 날에 숨어야 되는 거야.
아하.
그리고 나 이거 혼자 브레이크 인 1 소리 켜가지고 해본 적 있는데 저작권 안 걸렸어.
어.
다행히 저작권이 안 걸려서 소리를 켜도 됩니다. 왜?
걸릴 수도 있다는.
에? 에?
아니, 근데 여기를 막아도 여기를 깨고 들어와. 어이가 없는 게. 그래가지고 여기를 막을 필요가 없어.
어.
그래서 막 루시 이거 나온다.
와!
맞췄다. 아니, 너무 많이 막았어, 언니. 그래가지고 언니가 나올 줄 알았어.
헤헤헤. 너도 많이 막았어.
나 여기 위로 들어갈 수 있어.
오, 부럽다. 나도 잘 알아 들어갈 수 있는데. 모자 때문에. 으끼끼끼.
앙크하고 있어야겠다. 저 피자는 내 것이야.
저 피자도 내 것이야. 저 피자는 나를 가리키고 있어. 그러니까 내 것이. 신이시여. 오,
안 돼. <laughs> 괜찮아.
나이스! 아닌가? 어.
난 내가 남겨둔 피자가 있어.
에.
아니야.
야, 이제 자러 가자.
아니.
여기 신도들 왔어, 신도들.
친구 아니야.
<laughs> 신도같이 생겼어. 근데 신도보단 못생겼어.
가면 아저씨지. 가면 아저씨지.
근데 신도도 생각해보면 신도도 가면 썼는데. 에?
걔네는 이름이 있고 쟤네는 이름이 없잖아.
그러면 쟤 익명, 그러면 저 가면 아저씨들 이름은 이제부터 가면 뚱땡이야.
그만 말해도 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예, 가면 뚱땡이들.
아니야, 가면 아저씨야. 쟤네가 뚱뚱하진 않잖아.
그렇긴 하지. 그럼 괴짜.
아니야, 그냥 가면 아저씨라고 해.
응. 아니, 괴짜 아저씨 또 왔어. 아니, 괴짜 아저씨 그만 때려. 살려줘. 다시 해야겠다. 어. 누가 죽었어.
나는 가만히 멍하니 보고 있었어.
어머.
다 힐할 수 있어?
나만 힐 못해.
아, 그거 얼마 힐할 수 있는 거, 누가 해줬다.
어, 누가 힐해줬어. 예.
그거 힐할 수 있는 거 제한 있지 않아? 그거 몇 개 나왔어?
5개. 어.
어. 아니, 막아서 깨는데 왜.
왜 굳이 막는 거야? 얘 스케리웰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바로 지하실로 들어가지고 문부터 챙겨야겠어.
지하실! 난 비밀번호부터 찾아야겠어.
나도.
큰 놈이 오는 것 같아요. 서둘러주세요.
언니 머니 얼마야?
나 20개.
어, 많다.
너는?
피할게.
어머. 왁구가 보이면 안 돼. 여기 사람 없어요. 간다.
어머, 빨리 가, 빨리 가.
자.
일단 무기 챙기고 사과, 야르.
아, 나도 사고.
돈이다. 돈 야르.
언니 대놓고 지금.
비밀번호 어딨어? 사과 야르. 여기 있나? 어딨어? 아니, 비밀번호 어딨어? 여기 위에 있나? 없는데? 에? 에? 어디 있는 거야?
왜 없지?
왜 없지?
일단 그냥 있자.
그래.
에, 왜 없지?
뭐야, 누가 죽었어? 도대체 왜 없는 거야? 있어야 될 게 없어.
일단 해. 일단 그냥 해.
응.
비밀번호를 잠시 잊혀둡시다.
예.
이따 찾읍시다. 언니 힐러니까 뒤로 빠져주세요. 힐러 중요해.
Very high.
이거는.
Very high. 피 없으면 말하세요.
응.
힐 필요하시면 말하세요. 오, 열쇠다! 열쇠다! 예!
진짜.
열쇠 나왔어.
진짜 내려세요. 실내나.
아, 알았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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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거 죽어요.
그래.
어, 감사. 봤다.
<laughs> 어머.
알피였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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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힐러는 두 명을 내가 살 거야! 힐러는 두.
나도 싸웠으니까 데려갈 거야.
근데 힐러가 두 명이다. Oh my god. 난 힐러니까 내가 잘 거야. 어? 에? 안 돼, 로니. 로니! 크흠.
마트 언제 가지?
다음 날에. <laughs> 어디가?
안녕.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나도 같이 갈래. 근데 비밀번호 못 찾았잖아.
응, 일단은 가보자. 찍어.
찍어.
나 어떻게 대박인데?
오케이. 나 일단 마트로 갈게.
응.
You are next. 아, 우리 이사 못 가.
우와, 우와, 우와.
어. 어.
어, 미안해.
뭐야, 어떻게 맞춘 거야?
비밀번호를 봤는데 이게 비밀번호인지 몰랐어. 그래가지고 그냥 어, 이거 뭐지? 그냥 해가지고 입력을 했는데 비밀번호가 맞았음.
응? 아니, 나 이 돈으로 콜라랑 쿠키밖에 못 사, 무슨.
나는 70만 원이 있어.
부럽다. 왜 이렇게 많아, 돈이?
이거 샀지?
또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나 감자칩 샀어.
아, 진짜 부럽다. 난 콜라밖에 못 샀슈. 안녕.
<laughs> 히터에서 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그렇긴 하지.
아니, 히터에 콜라 있어.
아, 얼음이 나 때렸어.
히터 빗자루 때려. 아, 진짜.
나 빗자루 없는데 나 개미 있는데.
언니 빗자루 두고 왔잖아.
응. 다시, 다시, 다시.
그걸 어떻게 못해요.
나도 악당이야. 창문 깨서 나가. 크흠.
나 콜라 2개 반.
부럽다. 컵컵.
나 음식 보자.
부러워, 나는 음식 그지야. 그지?
이거 사다리 가져가자, 우리.
그래. 내가 가져가게.
아, 밀릴 텐데.
내가 가져갈게.
가자. 어, 피자 할 텐데.
괜찮아. 괜찮아. 애들을 위해서라면 할 수 있어. 오데데데데데데데데. 아!
있어봐야 우리 3명만 남았어.
Oh my god!
오케이, 가자. 올라가자.
다락방. 근데 나 왜 음악이 안 나오지?
아, 썩은 피자 주웠어.
어, 콜라다. 헤헤. 뭐 내 콜라 어디였어?
썩은 피자라도 먹어야겠어.
뭐야, 이거?
아, 콜라 박스다.
콜라 박스 내가 찾았어.
알았어. 피자였는데 먹어야겠어. 썩은 피자를 잘못 건드려서.
나는 그게 썩은 피자인 걸 알고 있었지. 다락방에서는 무조건 썩은 피자가 나오지.
아니, 그냥 죽고 있어서 주웠는데 썩은 피자가 따로 있는 줄 알았거든.
어머.
근데 그거 하나였었어.
어머.
아, 기억이 안 나. 이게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응.
아, 저 피자 그거 아저씨인데.
나는 기억이 많이 나.
우리 피자 아저씨 때려잡아야 돼.
응. 저거는 피자 아저씨가 아니라 괴짜 피자 아저씨야.
뭔가?
괴짜 아저씨.
가면 피자 아저씨.
아, 때리지 마. 왜 때려?
난 망치야!
나는 퀸이야.
나 아무나이트야!
난 각티슈야.
너 차이가 뭐야? 아몬나이트 대 각도슈.
절심들의 어른 각티슈 대 애기 암모나이트. 근데 전혀 어른 같지 않아 보인다. 빨간 머리가 제일 어른 같다.
너 애기가 더 센 거 같지? 아니, 애기가 더 세 보여.
<laughs> 안 돼!
뭔
안 돼!
피자 많잖아.
어, 나이스. 야, 피자만 주고 가. 피자 주고 가라고! 피자만 주고 가라고.
저기요, 그 일어나시는 분, 그 있잖아요. 제작자님. 예, 없애주세요.